에치! 멋사예요.
볼게요. 고! 와! 어제? 나는 분명히 비행기를 타고 어디 가고 있었는데 뭐지? 다 죽었나? 나 혼자만 살아남았군. 여긴 어디지? 이곳은 데스 아일랜드. <laughs> 소리상으론 무인도 같군. 야, 적응이 빠른데? 역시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야. 비행기가 타고 있을 텐데 곧 터질지도 몰라. 하지만 무인도에서 살아남으려면 도구가 있어야 될 텐데. 일단 쓸만한 물건을 본다. 할 때 터지니까는 어서 빨리 탈출한다. 아, 도망쳐! 휴, 힘들다. 이제 뭐하지? 아니 뭐 이렇게 빠르게. 물을 찾아. 나 목이 말라. 아, 물 어딨지? 아, 물이다. 근데 뭔 물 마시지? 오른쪽엔 연가시가 있고 왼쪽에는 올챙이가 있네요. 미꾸라지야? 잠깐만. 올챙이가 사는 물이 깨끗해요? 미꾸라지가 사는 물이 깨끗해요? 둘 다 깨끗하지 않나? 저 미꾸라지가, 미꾸라지요? 올챙이? 미꾸라지가 더 깨끗한 물에 살아. 근데 미꾸라지가 너무 큰데? 근데 올챙이도 너무 커요. 미꾸라지 사는 물. 미꾸라지가 사는 3급 물을 마시고 당신은 복통으로 사망하였다. 누가 미꾸라지가 깨끗한 물에 산대! 으악! 장난해! 다시 해야겠어. 그럼 저는 올챙이가 사는 물 마실래요. 벌컥벌컥. 캬! 점점 어두워지는데 동굴이 보이는군. 들어갈까? 저기 곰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면은, 라이터는 있었어? 뭐야? 여기서 자면 왠지 죽을 것 같은데. 그래, 한번 자보지 뭐. 하! 와, 라이터 계속 켜놓고 있어. 아침 해가 떴어. 별일 없었어. 아, 배고파 죽겠다. 빨리 먹을 걸 구해야겠어. 저 돌에 있으면 사냥할 수 있겠어. 돌 클릭. 이제 돌을 깨야 된다. 아니, 뗀석기? 뗀석기인가? 뭔 석기! 땅! 오, 저기 토끼가 있다. 이 뗀석기로 어떻게 잡지? 갑자기 토끼가 있어. 저 토끼 맞아? 그것보다? 저 토끼 맞아요? 던진다. 아, 토끼야! 아, 안 돼, 토끼야!
토끼가 죽었어. <laughs>
이 야만이 토끼를 먹다니. 꽤 배부르다. 이제 해안가에서 보자. 해안가에 가보자. 걷는 중. 정말 끝이 안 보이는 바다로군. 난 이제 영영 못 벗어나는 건가? 헉, 배다!
살려주세요!
아니, 저기 사람이? 탈출 성공. 뭐야, 이게? 저게 새우잡이 배일 수도 있잖아요. 어쨌든 탈출은 성공했네요.
마세!